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팁 하나 이렇게 공유해 드리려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섰는데요. 뭐냐 하면 레몬물 마시기. 레몬물 마신 지가 지금 한 달 정도 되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좋아지는 걸 느껴서 주변 사람들한테 지금 막 또 전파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데, 저랑 일단 레몬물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지금 이거 수세미로 껍데기까지 다 닦고 식초를 담근 물에 담가 놓은 거예요. 한 몇 분 정도 담글까?
한 나는 15분?
15분씩이나? 오케이.
10분에서 15분.
식초는 조금 한 방울 넣고 베이킹소다 좀 담가 놓으면은.
나는 범벅이로 좀 합니다.
얼마 동안?
나는 이 레몬 껍질에 있는 게 더 성분이 많대. 이렇게 짜내는 것보다. 그래서 우린 이렇게 해갖고 많이 씻어 놓으면 자기 생각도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아주 베이킹소다 범벅이네.
베이킹소다 범벅. 왜냐면 껍질에 남아있는 게 싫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이제 보글보글. 그러면 얼마나 깨끗하겠어. 사실은 조금 더 3등분 하셔도 괜찮아요.
3등분.
그래야 면이 많아야 금방금방. 그래서 냉동에 넣어놨다가 바로 냉동에 넣어놨다가
냉동된 레몬을 넣고 나니까 바로 이렇게 우러나오는구나, 레몬이.
그것도 찬물 반, 미지근한 물에다가.
레몬물에 이 좋은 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장에 이렇게 소화를 도와줘서 레몬물 마시는 사람치고 변비가 있는 사람이 없대요. 레몬물을 공복에 마시면 입안에 있는 박테리아, 이 혀 안에 있는 박테리아들을 이렇게 죽여줘서 구취도 없어지고 굉장히 좋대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부에도 너무 좋고 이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이 노화 방지에도 너무 좋대요. 제가 일단 먹어보니까 진짜 소화도 잘 되고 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엄마, 우리 찐이 다 지금 계속 먹는 습관을 들이고 있는 중인데 이런 습관을 같이 들이자고요. 좋은 거는 같이 하고 같이 건강해지고 너무 좋잖아요. 그쵸? 오늘 아무튼 여러분들과 레몬물 마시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도움 되시길 바래요. 좋은 거는 당장 실천해야 돼. 미루지 말고 지금 나가서 레몬을 사와서 우리 만들어 보자고요. 너무 좋아. 꼭 만들어서 먹어봐. 아니, 먹어보세요. <laughs> 꼭 만들어야 돼. 응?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빨리 돌아올게요. 바이!